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왜 많은 IT 서비스들이 막대한 비용을 들이고도 사용자에게 외면받는지 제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게 시간이 짧으므로 제가 경험한 신규 사업, 창업, 외주 개발 등을 하면서 중요하다고 느낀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이 어떤 것인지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온라인 서비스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의 온라인 서비스가 우리에게 오기까지는 보통 네 가지 단계를 거칩니다. 바로 사업기획, 서비스 기획, 그 다음에 프로그램 개발, 그리고 서비스 운영, 이렇게 되겠죠. 이처럼 각 단계가 사슬처럼 연결돼서 서비스 가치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가치 사슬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사업기획 단계에서는 이 사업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며 시장성을 분석합니다. 서비스 기획 단계에서는 사용자에게 어떤 특별한 경험을 제공할까를 고민하여 서비스의 구체적인 모습을 그리게 됩니다. 개발 단계에서는 이렇게 서비스 기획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만들까에 대한 기술적인 해답을 찾으며 앱이나 웹을 구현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구현된 앱을 운영하는 단계에서는 완성된 서비스를 통해서 어떻게 고객을 모으고 사용자를 모으고 유지할까, 이거를 실행하면서 비로소 매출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앞에 세 단계, 사업, 서비스, 개발 단계에서는 계속 비용이 발생하고요. 그리고 매출은 마지막 운영 단계에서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이 과정 중에서 우리가 흔히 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바로 잘 만든 앱이나 멋진 웹사이트를 좋은 서비스와 동일시하는 것인데요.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크고 화려한 병원을 지었다고 해서 그 병원의 의료 서비스가 훌륭하다고 단정 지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앱과 웹은 서비스를 사용자에게 전달하기 위한 도구에 불과한 것입니다. 기업의 진짜 목표는 멋진 앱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도구를 통해서 사용자에게 가치를 제공하고 수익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이 전제를 잊는 순간 모든 비즈니스는 어긋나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한국 IT 시장 현실은 어떨까요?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국내 IT 시장은 외주 개발, 즉 SI나 웹 에이전시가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서비스 개발을 외부 업체에 맡기고 있죠. 여기서 외주 개발사의 비즈니스 모델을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들의 성공은 서비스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약속 기간 내에 프로그램 개발을 완료하는 것입니다. 즉 가치 사슬의 여러 단계 중 개발이라는 특정 단계를 전문적으로 수행하는 회사들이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개발을 전문으로 하는 외주 개발사가 서비스 기획까지 함께 맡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서비스를 맡기는 고객사 입장에서는 한 업체에게 모든 것을 맡기니 편리하고 비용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 내부 보고도 쉽습니다. 개발사 입장에서는 UX 컨설팅, 서비스 기획 같은 항목을 추가해서 수십, 수백억짜리 대규모 프로젝트를 수주하는데 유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의 이해가 맞아떨어지면서 편리함이라는 이름 아래 서비스의 본질은 왜곡되는 그런 씨앗이 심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개발사가 서비스 기획까지 주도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성공의 기준이 서비스 사용자 만족에서 개발자 만족으로 바뀌게 됩니다. 첫째, 서비스의 사용자 필요는 사라집니다. 어떻게 하면 사용자가 좋아할까? 이러한 질문 대신 어떻게 하면 개발하기 편할까? 아니면 안정적으로 개발을 완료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게 됩니다. 명확한 근거가 없을 때는 그저 시장에 인기 있는 다른 앱의 기능을 무작정 따라하기도 합니다. 둘째, 성공의 척도가 잘못됩니다. 프로젝트의 성공은 사용자가 얼마나 늘고 매출이 얼마나 오르는지가 아니라 정해진 기간 내에 개발을 안전하게 완료하는 것이 되어버립니다. 셋째, 책임감의 부재입니다. 개발사는 개발 완료 후 프로그램을 납품하면 끝입니다. 서비스가 시장에서 성공하든 실패하든 책임이 없습니다. 결국 핵심적인 서비스 가치는 텅 비어버린 앱과 웹이 대량적으로 생산되는 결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상적인 구조는 어떤 모습일까요? 온라인 서비스의 각 단계는 명확한 위계 질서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가장 큰 범위인 사업 기획이 전체적인 방향을 결정하면 그 안에서 서비스 기획이 무엇을 왜 만들지 구체적으로 설계해야 합니다. 그리고 개발과 운영은 이 설계도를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만들고 제공할지 충실히 실행하는 하위 단계에 위치해야 합니다. 상위 단계의 기획이 하위 실행 단계를 명확히 이끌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에 대한 가장 중요하고 명확한 해결책은 제 생각에는 서비스 기획과 프로그램 개발의 역할을 철저히 분리하는 것입니다. 서비스를 세상에 내놓으려고 하는 고객사가 서비스 기획의 주도권을 확실히 가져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한 방법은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기업 내부에 유능한 서비스 기획팀을 직접 구성하거나 그것이 어렵다면 사업과 개발을 모두 이해해서 연결할 수 있는 서비스 기획 전문 기업에 맡기는 것입니다. 개발을 잘 만들어진 설계도, 서비스 설계도, 즉 서비스 기획안에 따라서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역할에 집중해야 합니다.
물론 단순히 기획과 개발을 분리하는 것으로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고요. 오히려 현실을 모르는 기획은 오히려 더 큰 문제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성공적인 온라인 서비스를 이끌기 위해서는 제 생각에는 다음에 세 가지 역량을 갖춘 기획자 또는 뭐 기획 전문 기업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이 세 가지는 첫 번째는 비즈니스, 즉 서비스 비즈니스에 대한 깊은 이해가 있어야 되고요. 둘째는 개발과 운영에 대한 현실적인 경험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연결하여 볼 수 있는 전체 가치 사슬을 아우르는 시스템적인 사고를 할 줄 아는 기획자여야 합니다. 경쟁력 있는 온라인 서비스를 만들고 싶다면 우리 가치 사슬의 가장 부실한 고리부터 바로 잡아야 합니다. 더 이상 개발이 서비스 기획을 주도하는 잘못된 관행을 멈춰야 합니다. 그리고 개발과 독립된 전문적인 서비스 기획에 제대로 투자를 해야 합니다. 이것만이 수많은 개발 비용이 의미 없이 사라지는 것을 막고 지속 가능한 서비스의 성공의 단단한 기초를 다지는 쉬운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제 생각을 정리한 콘텐츠를 보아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다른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